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선생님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네가 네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열왕기상 21장 20절 말씀. 아멘. 이 사람은 이스라엘 왕 아합이에요. 아합은 욕심이 많았어요. 어슬렁 어슬렁 아합이 왕궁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선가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옆을 살펴보니 포도원이 있었지요. 주렁주렁 포도가 정말 탐스럽게 열려 있었어요. 이 포도원은 나봇의 것이었어요. 우와, 포도원 땅이 정말 좋네. 내 왕궁에서도 가깝고 저 포도원 땅에 내 정원을 만들면 좋겠어. 아합은 욕심이 나서 중얼중얼 거렸지요. 아합이 나봇을 불렀어요. 나봇, 너의 포도원이 정말 좋구나. 내가 이 포도원을 갖고 싶다. 내가 다른 포도원을 줄 테니 나에게 주거라.
아니면 내가 돈을 줄 테니 나에게 팔거라. 나봇은 깜짝 놀라 대답했어요. 오, 왕이시여, 안 됩니다. 이 포도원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저희 가족들에게 주신 땅이라 절대로 팔 수가 없습니다. 끙, 끙. 욕심쟁이 아합은 병이 났어요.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속상했지요. 음식도 먹기 싫고 잠도 오지 않았어요. 아합의 마음에 욕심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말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왕이에요. 뭘 걱정하세요? 빼앗으면 되죠. 제가 꼭 갖게 해드릴게요. 이세벨은 욕심이 많고 마음씨가 나쁜 왕비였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믿지 않았지요. <laughs> 이세벨은 나쁜 꾀를 생각해냈어요. 이세벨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봇을 사람들 앞에 세웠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거짓말들을 하도록 시켰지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나봇이 하나님과 왕에 대해 나쁘게 욕했습니다. 저희가 들었어요. 나봇은 큰 죄를 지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믿었어요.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나봇이 아니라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나봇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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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죄 없는 나봇에게 돌을 던졌어요. 나봇이 죽자 아합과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 버렸어요. <laughs> 나봇의 포도원은 이제 내 거야. 아합과 이세벨은 기뻐했어요. 아무도 이 일을 모르겠지? 그럼요, 그럼요. 이제 포도원은 당신 거예요. 엘리야야, 엘리야야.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엘리야에게 아합과 이세벨이 저지른 나쁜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지요. 엘리야는 아합에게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는 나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큰 벌을 받을 것입니다. 아이고, 덜덜덜덜. 아합은 무서웠어요. 엘리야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집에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네 아내 이세벨도 큰 벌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을 크게 꾸짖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예요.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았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들을 크게 꾸짖으셨습니다. 우리들도 그들과 같이 남의 것을 빼앗고 거짓말하지 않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로 잘 자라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